Showtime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이번 주 첫 방송이 다 끝났어요. 내일하고 이제 내일 모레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무사히 잘 끝났습니다.
네.
다들 보셨어요? 네! 어때요?
좋아요.
네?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이번 저희가 지금 이틀 방송을 했잖아요.
네.
근데 정말 많은 러브분께서 저희를 정말 열심히 응원해 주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진짜 힘차게 방송을 했던 것 같고 또 이렇게 팬사인회 오게 돼가지고 너무 기쁘고 오늘은 즐거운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잘 봤어요.
잘 봤죠?
민기 이거 하면서 웃을 때 되게 심쿵했어. 오늘 방송에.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민기 역시 멋있었어.
야.
네.
그러면 오늘 이제 저희 첫 팬싸잖아요.
네. 네.
이번 뱀뱀 활동의 첫 팬사인회 하기 전에 뭐가 준비돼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거 준비됐잖아요. 아시죠?
알죠?
그거.
그거 모르는 거야?
짜잔.
아이.
에이.
아유, 갖다 주셨네요.
몰라?
<laughs>
착각 착각.
포토타임이에요.
저희
아, 이거 마지막에 하는 거 아니었어?
포토타임.
아니, 처음에 해야 돼요.
처음에 합니다.
처음에 하는 거예요.
처음에.
그래서 오늘 또 그 무엇을과 어떻게가 있는데 이제 한 명씩 뽑아서 어떻게 할지 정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아, 이게 그 팬카페 통해서 그거 하는 거구나.
맞아요, 이제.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자, 민기부터 할까요? 누구부터 할까요?
좋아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자, 무엇을부터 하나 뽑아주세요.
자, 무엇을 무엇을 어떻게?
어떻게? 자, 민기는 무엇을 어떻게 할 겁니까?
단체 눈썹 쓸기를
네. 단체네요.
몸으로 만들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눈썹을 몸으로 쓸면 되는 거잖아요.
꽤 유연한데? 꽤 유연하네?
일단 단체로 눈썹 쓸기를 몸으로 하라는 거죠. 뭐 어떻게든 해봅시다.
근데 손도 몸이잖아.
그렇지, 손도 몸이지.
그치 그치.
그러면 이왕 거 멋있게 한번 해보죠.
손도 몸.
네.
그 약간 뮤비 찍는다고 생각을 하고 형 그런 거 잘하잖아. 그 화보 같은 거 찍으면
갑니다.
일단 단체긴 한데 한 명씩 할까?
네.
한 명씩 포즈를 딱 보여드리고 마지막에 단체로 이렇게 딱 그
네. 좋아요.
아론 형부터?
포즈로.
준비 동작 좋아.
종현이.
예.
이야.
예. <laughs> 예.
아니야, 넌 두 손, 난 한 손. 다른 거야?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백호.
길다.
세뇨 도입부 백호 소파에 앉은 아론과 주위를 둘러싼 멤버들을 어떻게? 세상 멋진 포즈와 표정으로. 사진 엄청 빨리 찍으시네요. 기자회견장에 와 있는 것 같아요.
다 잘 찍으셨어요? 잘 찍으셨어요? 네! 알겠어요. 다음 민현이가 뽑아볼게요.
얼굴탑 쌓기를 어떻게? <laughs> 이게 뭐지 형? 이거 알려나 모르겠어. LA 인싸 감성 가득 담아서. LA 인싸 감성이 뭐예요?
LA의 인싸는 어떤가요?
제가 인싸 아니라서 모르겠네. LA 인싸?
자, 이거 쓰신 분 손 들어주세요. LA 인싸.
손 들어주세요.
누가 쓰셨어요?
이게 아마 팬카페 받은 거라서 못 오신 분일 수도 있어요.
아, 그렇네.
맞아.
LA 인싸.
맞네. 혹시 아시는 분?
혹시 어떤 느낌인지 아시는 분?
네? 네?
아, 스웩 있게? 아, 오케이.
스웩 있게.
그럼 일단 인간탑을 쌓아볼게요.
네. 스웩 이렇게.
5명에서 얼굴탑. 이거 5명.
그치. 스웩 있게. 오. 오. 자, 내가 여기 앉을게요.
너가 내 머리 위에 얼굴을.
일렬로 말고 이렇게 싸우면 되지. 이렇게. 셋 앉아봐봐. 셋이 이렇게 탑을 이렇게 해서 그렇게 싸우면 돼. 아, 네. 아, 뒤로 가면 안 돼요, 지금. 오케이. 자, 싸워봐봐.
에이, 에이.
자, 다음 종현인가요?
제가 뽑아볼게요.
네.
다 단체네요?
잘해, 잘해.
이거 종현이 약간 필살기인데?
뭐지?
귀여운 표정으로 새로운 5인 버전 하트를, 단체 하트를 만들어 달래요. 와, 이거
새로운 5인 버전 단체 하트. 옛날에 우리 이거 막 만든 거 있잖아.
있었지.
새로운 거?
뭐가 있을까요?
별? 그러면
앉으면 안 된대요. 앉으면 안 돼요.
아니면 단체로 손을 잡.
제가 마지막인가요?
그렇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됩니다.
네, 무엇을 LOVE 하트 글자를 어떻게 좌우대칭 완벽하게. 오케이. LOVE. 그치. 그치. 너무 어려운데? 어떻게 일단 잠깐만요. 오케이. 일단 LOVE 만들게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아, 이게 생각보다 질문이 어렵다.
점점
점점 러브분들의 난이도가 높아지고 있어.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다들 개인 말고 단체로 할 수 있는 거를 가지고 계셔야 돼요. 맞아요.
다 같이.
뮤직비디오 너무 멋있죠? 저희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치, 솔직히.
아, 그렇긴 한데.
확실히 좀 멋있다.
Yeah.
이야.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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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 저희도 가끔 그냥 맨날 놀라요. 백호의 점프력을 보고. 진짜.
야, 점프력 대박이야.
너무 좋아, 점프력이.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진짜.
그죠?
따라가려면.
다들 나 떨어질 때 아니야. 내가 아니.
떠 있을 때 우리는 이제 착륙하고 있지.
그러니까.
멋있다.
밥은 먹었어요?
뭐 드셨어요? 떡볶이! 우리도 먹었는데 떡볶이.
우리도 떡볶이 먹고 왔는데?
오, 통했어.
또 뭐 드셨어요?
우리도 순대 먹었는데.
우리 순대 먹었어요.
우리 순대 먹고 왔는데?
진짜로. 또 뭐 드셨어요? 에?
우리도 먹었는데 오늘 <laughs> 제육삼밥.
아, 뭐?
제육삼밥.
우리 먹었어요.
우리 그거 먹었어요.
또 뭐 드셨어요? 에?
아, 뉴이스트
아,
우리는 러브사랑 먹었는데?
사랑.
아, 저 오늘 그거 외치고 왔어요.
알지, 알지.
네.
네.
아, 카페 가서?
더라고요.
살았습니다. 외치고 왔어요.
포카 받았어요?
야, 포카 받았지? 야, 너희 거까지 다 받아왔어.
아니
아, 진짜?
그 진동벨은 왜 들고 나간 거예요? 나 진짜 궁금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어.
네. 돌려드렸죠?
근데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네.
그 겨울에 식당 가서, 네네네. 겨울에 식당 가면 그거 있잖아요. 앞치마. 앞치마 하고 집에 와서 외투 벗었는데 그거 그대로 입고 막 그럴 때 있지 않아요? 난 몇 번 있는데.
우리 러브들 어제랑 오늘 방송 보셨나요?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다행이다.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이번에.
아론이 형 이번에 별명 많이 생겼더라고. <laughs> 그 광몰락이라고. 광몰락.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뭐 광몰라, 곽후에 또 하나 더 있었는데. 몇 개 있더라고요. 아까 봤는데 뭐였더라? 아, 곽일러.
곽일러.
곽일러도 있고.
일렁이는 뚜두.
동현아.
네. 알겠어요. 네, 윙크를 하면 되는 거예요. 보세요. 소리가 들려.
드디어 또 사인 받으러 간다. 아이, 귀여워.
와, 민기 진짜 귀엽다.
백호. 고마워요.
왜 그래요? 아, 그치 아니에요. 왜 그래요? 아, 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싱글 4개나 갖고 왔어.
아, 진짜 잘생겼다, 민기야.
탈락이야 탈락.
아프지 마요, 동현군.
고마워요.
네.
아, 했어요.
밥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아까 떡볶이 먹었다고 들었는데?
와, 민기 진짜 잘생겼다.
감사합니다.
조각이다, 조각. 진짜.
고마워요.
아이고야. 진짜 잘생겼다. 예.
형 팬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 페이스 때부터 팬이에요.
아, 진짜요?
영어 랩 This is the represent. <laughs> 영어 랩 너무 좋아해서.
잘하는데?
네, 너무 감사해요.
혹시 액션 한번.
죄송해요, 너무 어려워요 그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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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첫 이제 뱀뱀 첫 팬사인회가 마무리가 됐네요.
와.
오늘 너무 즐겁게 팬사인회를 한 것 같습니다. 그 전에 멤버들한테 미안하지만 이거 해달라고 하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아, 해야죠, 해야죠.
이거 뭔지 알아?
편지 아니요?
아니, 내가 썼던 가사. 형 그 있잖아, 형이랑 나랑 같이 한 거.
친구 사이에서 인기 많던 너.
아, 네. 이거를
나나나나나나나 I don't know. 아, 기억나, 기억나.
조금만 불러보도록 할게요.
네.
좋아요.
이거
아마 잠꼬대 나오기 전에 그 나랑 준이랑 랩한 게 있어.
잠꼬대 나오기 전에
우리 옛날 녹음실에서 그 둘이 몰래 한 게 있는데.
프로모션, 그 사전 프로모션으로.
그리고 우리 노래 그 제목들 조금씩 이제
맞아, 맞아.
약간 식으로.
오랜만에 듣고 싶다.
네, 할게요. 친구 사이에서 인기 많던 너 아무 말도 못
못했어, I don't know.
먹었어 내가 왜 I don't know. 전화번호 나도 갖고 싶은데
나도 갖고 싶은데
난 고민인데 붕붕 터지겠어 답답해 쿵쿵 어떻게 나 갑갑해 밤마다 잠꼬대 매일 밤 반복해 그쪽으로 가도 내 전화번호 다.
와, 감돌아다.
너무 예뻐.
마치
조각상 황금 비율 비너스와 너무나 똑같아. 외롭지 않게 서로 빛나는 쌍둥이자리처럼 나도 그러고 싶어 너랑 단둘같이.
이때가 그 20살 때? 아, 19살 때인가? 아, 19살 때네.
맞아요. 제가
19살 감성이네요.
19살 감성 굉장하고요.
와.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재밌었어요.
네.
뭔가 이번 주 그 방송이 두 개가 없어가지고 첫 주가 조금 빨리 끝난 것 같아서 너무 아쉬운데
네.
그래도 너무 행복했고요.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또 오늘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뭔가요?
우리 민호 형도 오늘 나 혼자 산다.
방송을 합니다.
네, 우리 오늘 다 같이 보기로 했거든요.
아론 형도 잠깐 등장하거든요.
다들 아시죠?
네.
본방사수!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 뭐 한마디씩 종현이부터 할까요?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저희 이제 이번 주 활동 시작해서 더욱더 많은 무대들로 러브 여러분들께 좋은 행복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고마워요. 맛있는 거 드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가 오늘부터 이제 팬사인회 이제 시작을 했잖아요. 네. 아직까지 활동 많이 남았으니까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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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좋은 추억들 많이 만들어요, 우리 러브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말 러브분들과 또 이렇게 재밌는 추억 만드셔서 너무 좋았고요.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저희 응원해 주신다고 굉장히 또 몸이 많이 상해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좀 마음이 너무 안쓰럽기도 하고 너무 조금 미안하고 죄송한 마음이 들고요. 하지만 그만큼 저희 뉴이스트가 더욱더 좋은 무대, 좋은 퍼포먼스로 보답해 드린다는 약속 꼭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내일도 이제 또 팬사인회가 있죠. 내일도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고 오늘 가시는 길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해요.
네, Bad Bad 활동 첫 주 너무너무 잘 멋지게 끝나서 너무 행복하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다음 주부터 물론 방송도 있겠지만 또 그 뉴이스트 로드도 이제 할 거고요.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저희 오늘 봤거든요.
네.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네.
진짜.
너무나 행복하네요. 감사합니다. 또 봐요.
진짜로 재밌었어요. 저희가 앨범 나오기 직전까지 자신은 있는데 떨렸잖아요. 네, 근데 이제 첫 주가 끝났으니까 뭔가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확신을 좀 가지고 활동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네, 맞아요.
그죠? 이제 떨린다기보다는 네, 더 재밌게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 다 보여드리면서 그렇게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뭔가 네, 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Bad Bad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나머지 곡들 더 좋으니까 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래 좋아요. 뉴이스트 최고!
고마워요.
맞아요.
무대 너무 멋있죠?
맞아요.
최고?
최고예요.
정말 러브분들 생각하면서 저희 진짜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번 앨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라보.
아, 네.
저 고마워요.
민현이 내일 공 던져요.
종현이 내일 공 쳐요.
맞아요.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약간 연습.
아, 연습. 리허설. 실은 저희가 그 시간이 없어서 아직 연습을 못했어요. 근데 저는 캐치볼을 많이 했거든요.
<laughs> 저 스크린 야구 안타 2번 쳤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내일 치킨 사들고 구경 가요. 오, 오, 오.
캐치볼 안 한 것 같은데. <laughs>
오, 괜찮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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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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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단 좋아. 스타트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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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걸 던져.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오,
오.
오,
살짝.
오, 오,
아, 진짜. 아니.
네, 내일 저희 종현이가 칠 수 있게 잘 던질게요.
네.
아.
저도 쳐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사실 자신은 없지만.
네.
네. 네, 오늘도 이렇게 저희 뉴이스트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는 또 내일 만나요. 지금까지
에브노초맨 뉴이스트였습니다.
뉴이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요.
안녕, 안녕.
잘 잤고요.
고마워요.
네, 네, 안녕.
또 만나요.